장맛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집중호우에 갑자기 불어난 물로 하천과 계곡에서는 수난사고의 위험성이 큽니다. 소방대원들의 훈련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전국에서 서울 서이초 교사를 애도하기 위한 공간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경남도 교육청에 설치된 분향소에는 지난 주말부터 많은 추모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대 초기 건축 양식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국가등록 문화재로 지정된 옛 밀양역 파출소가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흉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 수취인 불명의 우편물을 받았다는 신고가 전국적으로 2,000건을 넘어섰습니다. 주문하지도 않은 국제우편이 대량으로 국내로 들어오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시민들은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경남뉴스입니다.
요즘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간당 30mm 이상 쏟아지는 집중호우에 갑자기 물이 불어나는 하천과 계곡에서는 사고 위험성이 큰데요. 각종 수난사고에 대비해 소방대원들이 구조훈련을 벌였습니다. 실전 같은 훈련 현장을 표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천에 빠진 한 남성이 허우적거리며 구조를 요청합니다. 장비를 갖춘 대원이 빠르게 이동해 익수자를 구조하고 물 밖으로 건져냅니다. 장마철 집중호우로 발생한 수난 사고를 가정해 진행된 인명구조 훈련입니다. 강한 물살과 두려움에 맞서 물속으로 몸을 던져야 하는 대원들. 최근 구명조끼 등 안전장비 없이 집중호우 실종자를 수색하다 순직한 채수근 상병 사고 이후 대원들의 안전수칙도 강화됐습니다.
평소에는 얕고 잔잔한 하천이라도 집중호우 이후에는 유량이 많아지고 유속이 거세기 때문에 대원들끼리 로프를 결합하여 수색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단 한 명의 구조 대상자라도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내기 위해 사명감을 가지고 임하고 있습니다.
구조 현장에서 드론과 무인보트 등 첨단 장비들의 활용도 늘고 있습니다. 특히 드론은 구조대원의 접근이 어려운 곳의 익수자까지 확인할 수 있으며 최근에는 부피가 큰 구조용 튜브를 전달하는 기능도 개발됐습니다. 대원 안전을 위해 첨단 장비 사용 등이 확대되고 있지만 소방당국은 사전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호우주의보 발효 시 상습 침수구역과 불어난 계곡, 하천은 절대로 건너시면 안 됩니다. 익수자를 구한다고 본인이 물속으로 직접 뛰어드는 것은 매우 위험한 행동이니 주변의 인명구조원이나 로프 등을 활용하여 익수자를 구해야겠습니다.
지난 5년간 경남에서 발생한 수난 사고는 2천여 건. 특히 7월과 8월 여름철은 집중호우 등으로 인한 수난사고가 집중된 만큼 소방당국은 하천과 계곡 등 취약지역 점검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
24일 경남 곳곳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지난 주말부터 피해가 이어졌습니다. 지난 23일 오후 6시 15분쯤 통영시 정량동에서는 맨홀에서 물이 역류하면서 도로가 침수돼 소방당국이 안전조치했습니다. 또 진주와 사천, 하동 등 서부 경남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남도 소방본부는 지난 주말부터 24일 오후 기준 도로 침수와 배수구 막힘 등 약 20건의 안전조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연일 계속되는 비로 농작물 침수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이 피해의 영향으로 채소와 과일 등 농식품 가격이 오름세를 보이면서 장바구니 물가가 들썩이고 있는데요. 6월 생활물가지수는 지난해 같은 달과 비교해서 2.3%가 올랐고 이 가운데 식품 부문은 4.7%가 상승했습니다. 채소와 과실, 생선 등 기상 조건에 따라 가격 변동성이 큰 55개의 품목으로 구성된 신선식품 지수부터 불안한 흐름을 보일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최근에 계속되고 있는 이른바 극한 호우의 영향은 일정 시차를 두고 8, 9월 물가지수부터 반영될 걸로 보이는데요. 7월 장마에 이어서 8월에는 폭염, 그리고 9월에는 태풍 시즌까지 이렇게 당분간 기상 악재가 이어진다는 점에서 물가를 자극하지 않겠느냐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기재부는 관계부처와 협의를 거쳐 수해와 맞물려 가격 불안이 커지는 농수산물 품목별로 수급 관리를 강화한다는 방침인데요. 농식품의 가중치가 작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만 소비자들이 실제 체감적으로 느끼는 장바구니 물가에서는 크게 반영될 걸로 보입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
항일 무장투쟁을 이끌었던 의열단 단장 약산 김원봉 선생 등 독립운동가들의 고향이었던 밀양. 밀양의 관문인 기차역에는 일제시대 당시 이들을 감시하기 위해 건립됐던 파출소가 있습니다. 근대 초기 건축 양식이 고스란히 남아있어 국가등록 문화재로 지정됐지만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아 흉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전주현 기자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밀양시 가곡동입니다. 제 뒤로 보시면 밀양역이 위치해 있고 옆으로 보면 아파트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그 사이 이 허름한 건물, 이 건물은 1920년대 지어진 구 밀양역 파출소 부지입니다. 옛 밀양역 파출소는 지난 2005년 국가 등록문화재로 지정된 근대 건축물로 벽과 바닥, 지붕 등에서 근대 건축 초기의 건축 양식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 가치를 인정받아 파출소 건물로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등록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하지만 건물을 자세히 살펴보면 입구 위 작은 지붕은 파손됐고 벽도 금방 무너질 듯 낡았습니다. 주변에는 풀이 무성하게 자라 문화재임을 알려주는 안내판이 없었다면 문화재인지도 모를 정도입니다. 관리 주체의 무관심으로 허술하게 관리됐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일제강점기에 그 파출소로서 역사적 가치가 있는 것인데 이 건물을 이대로 두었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그 밀양시가 하든, 그러니까 지방정부가 하든 중앙정부가 하든 가치가 있다고 등록문화재로 결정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관리도 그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관리 책임이 있는 밀양시는 지난 3월에 관리권이 한국철도공사로부터 넘어와 관리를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파출소를 포함한 인근 지역이 도시재생사업지로 지정된 만큼 문화재 보존에도 적극 나서겠다는 입장입니다.
파출소를 재정비하기 위한 국비를 1억 3,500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제 원형 복원을 추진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가곡동에는 도시 재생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도시 재생 사업과 함께 더불어서 이렇게 관광 자원화가 된다든지 뭐 다각적인 방법을.
옛 밀양역 파출소처럼 밀양시에서 근대문화유산 등록문화재로 지정된 곳은 6곳. 지금 현대의 역사와 맞닿아 있는 근대의 역사, 문화를 보여준다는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좀 더 세심한 관리와 관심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전주현입니다.
지난주 울산에서 독극물이 의심되는 해외 우편물을 받았다는 112 신고 이후 전국적으로 관련 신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말에만 수상한 국제우편물을 받았다는 신고가 전국에서 2,000건이 넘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김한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1일 경남의 한 운동장. 방호복을 입은 사람들이 조심스럽게 플라스틱 통의 뚜껑을 벗깁니다. 주문한 적 없는 해외 우편이 발송됐다는 신고에 경찰 특공대와 소방대원이 출동했습니다. 통 안에 들어있는 봉투 속에서 파란색 종이가 나옵니다.
현재 파란색 종이 같은 거 나왔습니다.
흰색 가루 같은 물질은 없습니다.
지난 19일에는 울산에서 수상한 택배를 받은 뒤 어지럼증을 겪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이후 비슷한 신고가 전국적으로 잇따르면서 관련 신고만 2,000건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수취인 불명의 우편물이 배달된 곳은 일반 가정집을 비롯해 식당과 회사 등 다양했습니다. 대만발 정체불명의 우편물에 시민들은 불안을 감추지 못합니다.
요즘 갑작스레 그래 보내기 이게 뭐 무슨 형태를 무슨 짓을 하려면 그거는 확실히 뭐 예측 불허지요. 무슨 일을 하려는가 차후에 그게 불안합니다.
영화 같은 거 이제 보면 소포물에 이제 막 독극물이 묻어 있고 그런 요소로 많이 나왔었던 것 같아서 만약에 그런 게 온다면 그런 독극물에 대한 불안감도 있지 않을까.
누군지도 모르는데 저한테 집에 온다고 하면 불안할 것 같아요.
수상한 우편물에는 마스크나 머리띠 같은 물건이 들어있거나 아예 아무것도 없이 비어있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테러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은 채 의심스러운 우편물이나 택배는 절대 열지 말고 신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찰은 무작위로 발송된 우편물이 허위로 매출을 올리기 위한 이른바 brushing scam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또 관세청은 경찰 등에 신고된 우편물과 발신지 정보가 같거나 유사할 경우 즉시 통관을 보류하는 등 긴급 통관 강화 조치를 내렸습니다. 헬로TV뉴스 김한식입니다.
지난 18일 서울 서초구 서이초등학교에서 20대 교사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1학년 담임교사였는데요. 전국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움을 전하고 있는 가운데 경남에서도 추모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상 리포트로 보겠습니다.
저희 동료 교사이고 후배 교사이고 사실은 저희 가족이고 그렇습니다. 너무 이 어린 나이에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부분에 있어서 가슴이 아팠고 적게라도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학부모의 과도한 민원 때문에 상당히 많은 어려움을 호소하고 계시고, 과도하게 아동학대 신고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선생님들을 위협하거나 협박을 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도적인 보완이 좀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원 지역 시민단체가 최근 홍남표 창원시장의 사퇴를 촉구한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을 비판했습니다.
홍남표 창원시장 관련 소버트 불특정 가능성을 배제하고 진위 여부도 뒤로 하고 흥미를 느끼고 보셨습니까?
바른가치 실천운동본부는 24일 창원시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이번 창원시장 정치자금법 관련 특정 언론 보도는 어설픈 확인서를 확정적 증거인 양 현혹시켰다며 민주당 출신 제보자로 이는 전형적인 정치 공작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서명란에 홍남표 창원시장 자필이라 창원시를 흠집낼 계획이 아닌지 의심스럽기만 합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경거망동입니다.
그러면서 더불어민주당 전체가 내로남불과 가짜뉴스 맹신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14일 오후 6시 게시하였습니다. 그리고 시장 출신이라 사전의 내용을 듣고 확인이라도 하셨습니까?
또 창원시의회 민주당 의원단을 향해 홍남표 창원시장이 혐의 없거나 무죄 판결을 받으면 사퇴할 것을 창원시민에게 약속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말씀에 윤관석, 이성민 의원 등 외에도 과거 코인을 보유하면서 관련 법안 발의한 거액의 가상화폐 많은 내로남불과 불편함을 국민 극혐으로 이르지 오래
홍남표 창원시장은 지난해 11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홍 시장은 지난해 6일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 경선에 나오려던 A씨에게 불출마를 조건으로 창원시 공직을 약속한 혐의를 받아 현재 재판받고 있습니다.
가짜뉴스에 연기력을 총동원하십니까? 제2, 제3의 행동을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
창원시가 집중호우 침수 사고 예방을 위해 지하차도 6곳에 자동 차단 시설을 추가 설치합니다. 시는 우선 침수 위험성이 높은 토월과 성주 지하차도에 올해 말까지 자동 차단 시설을 마무리하고 나머지 4곳은 오는 2025년까지 단계적으로 설치할 계획입니다. 현재 창원에는 20곳의 지하차도가 있으며 이 중 7곳에만 자동 차단 시설이 설치돼 있습니다.
창녕군이 올해 생산된 마늘 중 저품위 마늘 670여 톤을 수매합니다. 창녕군은 채소가격 안정제 미가입 농가를 대상으로 24일 이방농협을 비롯해 지역 내 6개 농협에서 수매 사업을 추진합니다. 수매된 마늘은 다음 달 11일 이후 상품성 유무에 따라 깐마늘로 판매하거나 폐기할 예정입니다.